전설 무기도안 궁금하세요? <laughs> 이게 근데 은근히 모르는 분들이 있어. 자, 전설 무기도안 조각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아스가르드 교환 상인한테서 이렇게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훈장은 우리가 마을 의뢰를 하거나 업적을 하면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는 이 훈장으로 이제 보통은 우리가 무수패까지는 얘네를 많이 교환하시잖아요. 그렇죠? 이런 거. 이제 여기에 오면은 이제 여기 이거를 교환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스가르드를 무조건 오셔야 돼요. 오셨나요? 아직 우로보로스 주차 중이신가요? 바로 우로보로스를 <laughs> 얼른 클리어하셔서 지금 오셔야 합니다. 그러면 여기에 이제 무기도안이 기다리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걸로 이제 교환을 하셔도 되고, 또 던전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성체 백 등 안에 들어야겠죠. 매주 백 등 안에 들어서 전투교관 이상이 되어야 이 상점에서 요거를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이 이발디 도안 조각 상자. 근데 여기는 확률적으로 들어있어. 기도하면서 까야 돼요. 제발 무기도안 조각가 나오, 나오게 해주세요. <laughs> 기도하고 까시면은 여기서 얘가 한 개 또는 두 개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매주 교환하셔가지고 여기서 무기도안 바꿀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무한의 탑. 무한의 탑도 이 보스층에 주는 요 상자, 이제 여기서 나오죠. 확률적으로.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 기도하고 이제 상자를 오픈하시면 요, 요, 요 친구들이 확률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. 파던에서는 내가 봤을 때 체감상 잘 안 나오는 것 같아. 근데 파던에도 목록에 있기는 있어요. 파던에는 있긴 한데 파던은 잘 안 나오는 것 같긴 해. 하지만 그래도 해야겠죠. 그 다음에 로키! 한 번씩 여기 경, 뭐야, 로키 뜨잖아요. 로키한테 가셔도 확률적으로. 근데 잘 안 나와요. 어, 하지만 거기에서도 나오고, 또 공성전 상점 뭐 이런 데도 있다고 하는데, 어, 일반 중립들은 얻기가 힘들죠. 사실 궁금하면 모든 템이든 이렇게 눌러가지고 아이템 정보, 획득처 여기를 눌러보시면 사실 다 알 수 있어요. <laughs> 몬스터 처치했을 때 뭐 이런 애들이 준다. 보니까 회복이 깃든 돼지, 어 얘는 딱 필드네. 뭐 여기를 돌려보시던지. 이거 외에는 지금 어 이것도 필드네. 얘는 다 보스죠. 공허소환체, 어 이거는 이벤트 할 때 그 그림자 성체 상점, 무한의 탑, 공성전 상점 이렇게. 아, 정의 던전은 보스야? 아, 보스네. 정의 던전은 보스. 잘 모으셔가지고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어, 맞아. 라인을 하면 금방 모은다는 건 진짜 팩트다. 왜냐면은 이제 라인을 하시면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이제 보스들이 저런 것도 많이 주거든요. 라인에 들어가시면 <laughs> 됩니다. 오페? 아, 오페도, 오! 있다. 오, 오딘 패스에도 어, 금방 딱 눌렀는데 있네. 하나 있다. 음, 끝.
아, 여러분, 제가, 제가 격전 요즘은 그 전설 무기를 맞추고 너무 강해져가지고 이제 격전이 돌아가거든요. 내가 격전을 돌리는 방법 알려드릴까요? 일단 스펙이 어, 이제 봉인석을 먹지 않고 명중이 사백십이 점 일, 명중이 지금 이 정도고, 다른 것도 나, 반모 이런 건 좀 낮죠. 제가 반모가 이십구밖에 안 되죠. 하지만 격전이 돌아갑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, 아, 난 알아냈어. 그래서 저 이제 밤새 돌리거든요, 격전을. 자, 격전을 갑니다. 내일 이십칠 일부터 일주일 동안 또 연말연시 핫타임이기 때문에 또 일주일 동안 제가 여기서 돌릴 건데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건 진짜 꿀팁인데. 아니, 아니요. 어, 레긴, 레긴 도움도 좀 있는 것 같긴 한데. 아, 일단 뭐 격전 어차피 사람 많으니까. 저 여기서 지금 이거를 먹을 거예요. 정교한 마법. 일주일 동안 제가 어떻게 돌릴 거냐면. 자, 일단 자리를 잡고. 어우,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없지? 일단 저희 서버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런데 적당, 어, 여기 지금 없네. 적당한데 이제 보호막 켜가지고 돌립니다. 겹사, 아니, 아니요. 그런 거 아닙니다. 자, 적당, 너무 겹사 이렇게 하면 내가 오히려 못 먹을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조금 없는 적당한 곳에 자리를 잡고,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안 뛰어가게 한 요 정도만 하거든요. 자, 그러고 이제 여기 <laughs> 꿀팁이 뭐냐면, 자, 그러고 이제 자기 전에 노른의 동전을 켭니다. 그리고 자, 노른의 동전을 켜고 자동 부활 경험치 복구 상세 보기에 가시면은, 자, 이제 자동 경험치 복구도 이렇게 딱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이걸 안 하면 큰일 납니다. 이거 무조건 하셔야 돼요. 자, 이거를 체크를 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자동 부활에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이제 시작하기를 누르시면 내가 한 번 죽을 때마다 동전을 다섯 개를 쓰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동전이 많기 때문에 <laughs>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작하기 누르, 누르고 이렇게 하고 이제 자러 가면 됩니다. 이렇게 자면은 얘가 죽으면 다시 뛰어가서 여기서 <laughs> 사냥을 하고 밤새, 밤새 사냥을 해가지고 동전만 쓰고 할 수 있습니다. 장난 아니죠, 여러분. 완전 꿀팁이죠. <laughs> 사기꾼! <laughs> 아, 뭐라냐. 진짜 된다니까, 이렇게 하면. 밤샘 사냥이지. 그럼. 나 이렇게 해서 지금 그 크리스마스랑 이브날 둘 다 돌렸는데? 아니야, 이거 사냥 되는 거 맞아. 지금 되잖아. 아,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없냐. 여기 한 명 더, 몇 명 더 있어야 되는데. 자, 이렇게 해놓고 자면은 한 동전을 몇 개 쓰냐면은 내가 한, 요즘은 좀 세져가지고 한 네다섯 번 죽어요. 네다섯 번 죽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다섯 개씩 들어가니까 한 동전 스물다섯 개면 밤새 돌아간다는 거예요. 아니, 근데 너무 터무니없이 너무 이제 내가 아예 안 돌아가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이렇게 쳐내는 상황일 때는 이게 아주 꿀팁이라는 거죠. 안 죽죠? 안 죽어, 안 죽어. 자, 내가 보여줄게 어떻게 하지. 제가 주머니에 손 넣고. 아, 아니야. 피가 좀 간당간당하긴 한데 안 죽어, 안 죽어. 왜냐면 저는 인챈트리스니까. <laughs> 아, 인챈트리스는 죽지 않아요. 보이시죠? 보호막과 또 저런 피흡 스킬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? 쟤 죽을 것 같은데 하지만 인챈트리스는 죽지 않아요. 어때 어때? 아, 그냥 돈을 써서 안 죽을 정도로 spec up을 하는 것도 꿀팁일 것 같아요. 아, 그것도 정말 좋은 팁이네요. 맞습니다. 불팍스를 끼라고? 안 돼, 안 돼. 아니, 제가 이런 데서 방어도 껴봤지만 난 결국에는 공격력인 것 같아. 공격력이 차라리 그냥 빨리 쳐서 애가 나한테 오기 전에 죽인다는 마인드로 공격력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방어 쪽도 해봤는데 결국에는 못 버티더라고요. 괜찮죠? 아, 뭔가 죽어서 자동으로 날라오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얘가 죽, 죽을 생각을 안 하네. 괜찮죠? 완전 꿀팁 아니야 이거? 몰랐던 사람 이거 내 얘기 듣고 지금 비웃는 사람 반, 그 다음에 어? 나도 저렇게 해야지 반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너무 좋아. 동전 활용하기 완전 짱이죠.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밤새 돌아간다고. <laughs> 동전, 동전은 마일리지로 모을 수 있고 또 오페 사면 좀 주죠. 그래서 오딘 패스를 삽니다. 아, 저는 리세할 때 쓸게요 이러네. 아, 뭐 그러셔도 되고. 보통은 리세할 때 쓰죠. 네. 아, 맞네. 이십 회. 아! <laughs> 아, 정상, 정상. 그러면은 우리가 약간 한 네다섯 번 정도 죽었을 때 돌아가는 사냥터에서 써야겠네요. <laughs> 어, 약간 조금 아슬아슬한 사냥터 거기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. 정말 꿀팁이지 않나요? 민망한 팁. <laughs>